자, 이번에는 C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자 C는 두 줄에 이렇게 비타민 C 할 때 C. 다음 소문자 C는 대문자보다 작게 이렇게 C. 자, 대문자 C 연습을 해볼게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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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소문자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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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자, 이번에는 아래에 있는 단어들을 읽으면서 C는 어떤 발음인지 익혀보도록 해요. 같이 따라 읽을게요. Cat, coat, cake, cow, cap, coin. 어, 이번에는 C가 들어간 글자에 보니까 다 cat, coat처럼 키읔 발음이 나네요. 네, C는 키읔이 기본 발음입니다. 다른 발음, 시옷 발음도 있지만 다음에 시옷 발음에 대해서는 익혀보도록 하고요. 기본 발음은 키읔으로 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D를 써보겠습니다. 대문자 D는 먼저 E를 쓰고 둥글게 갖다 붙여주면 되고요. 소문자 D는 등이 부르고 D. 자, 대문자, 소문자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대문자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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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소문자 D는 먼저 등이 불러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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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이 불러 D. 자, D는 어떤 음을 가지고 있을까요? 아래에 있는 단어를 읽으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Desk, dog, die, doctor, donkey, dog. 자, D는 어떤 발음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desk, dog. 보니까 D는 바로 디귿 발음입니다.
이번에는 알파벳 E를 써보겠습니다. 알파벳 E는 대문자가 우리나라 티그처럼 생겼죠? 근데 쓰는 방법은 먼저 E를 쓰고 T, T, T 대문자 E, 소문자 E는 반동그라미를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대문자 E, 소문자 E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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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소문자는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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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자, 그럼 E는 어떤 발음이 날까요? 자, 아래에 있는 단어를 함께 읽어봐요. Egg, elephant, elk, elbow, elevator, envelope. 네, E가 들어간 글자에는 모두 에 하고 발음이 들어가 있네요. 이번에 E는 A와 다르게 어이로 쓰는 에 발음입니다. 그래서 egg, elephant 이런 발음이 나죠.